안녕하세요, 부식이티비의 부식입니다. 오늘은 진양교차로에 나와 있고요. 여기 왜 왔느냐, 여기 보시면 시민공원 푸르지오가 모델하우스가 이사를 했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저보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많은 피드백을 해줄 수 있는 분 모셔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분이시죠?
아, 저는 부산 시민공원 푸르지오 분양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정호영 본부장입니다.
여기가 원래 그거잖아요. 엘지 베스트샵인가 맞죠?
아, 예, 맞습니다.
배우자리라고 또 여기 들어오신 거 아닙니까?
아, 예, 맞습니다.
사람들이 잘 몰라요. 지금 네이버라든지 뭐 각종 커뮤니티에 홍보관이라든지 뭐 분양 모델하우스가 전부 다 센텀이랑 그 서면으로 나와져 있는데 알아야 또 올 거 아닙니까?
네네. 네, 맞습니다.
이사 온 기념으로 제가 또 영상을 찍으러 왔는데,
아, 예, 예. 저희가 원래 모델하우스가 재송동에 위치해 있었어요. 아무래도 현장이랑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오시기가 좀 불편한 점이 있어서 저희가 이곳으로 이렇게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을 해서 오픈 이벤트로 프로모션도 좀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음. 오셔가지고 좋은 혜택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참 위치도 시민공원이라고 참 좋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지만 솔직하게 미분양이 좀 낮다 아닙니까?
네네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되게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촬영 이 일차거든요.
네네.
갑자기 원래 어제 마치고 촬영을 하자고 했었는데 마치고도 손님들이 미어 터져가지고 촬영을 못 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뭐 분위기가 좀 예사롭지가 않던데.
지금 부동산 시장은 어, 작년보다는 많이 좋아졌고요. 앞으로 향후 계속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 좋아지는 분위기를 타서 저희가 어, 현장 옆으로 지금 이전을 와서 지금 계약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 저 어저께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지금 방문객이 한 이백 팀 이상 정도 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또 아침 일찍 왔습니다.
아, 예.
그러면 모델하우스 보도록 할게요.
예, 이쪽으로 오시죠.
한번 들어가시죠.
네.
안에 들어오니까 되게 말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형도를 보니까 참 궁금한 게 많지만 부연 설명 먼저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저희가 총 사백육십팔 호실 어, 전용 면적 스물다섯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저희가 삼, 사 층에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가요. 진구에는 없었던 뭐 swimming pool이라든지 뭐 다우니 라이징 카페, 그리고 뭐 concierge로는 이제 조식 서비스까지 들어가는 뭐 그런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이하게 인테리어를 좀 해놨습니다. 서면역, 그 다음에 부암역, 부전역까지.
네.
사실 서면역, 부암역은 저희가 설명이 거의 필요 없잖아요. 걸어서 오 분 거리로 해가지고.
네, 맞죠. 예. 네.
부전역도 걸어서 오 분 거리인데,
이제 부전역 같은 경우에는 부전역 복합 환승센터가 이제 이천이십팔 년도 완공될 예정이라 부산, 마산, 복천철 개통도 올해 안에 지금 될 예정이라 뭐 교통으로서는 지금 저희 위치가 최고의 입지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자차교통은 뭐 한도 끝도 없이 좋은 곳이고, 그 다음에 시민공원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또 시민공원이잖아요.
네네. 네네.
걸어서 가보셨어요?
가봤죠.
얼마나 걸리는가?
뭐 느린 걸음으로도 도보로 오 분이면 가능하십니다.
부전역 쪽으로 시민공원 쪽 가면 그래도 부전시장이 좀 있고 이래가지고 상권이라든지 상가들이 좀 있는데, 바로 마주보고 있는 데는 거의 구축들에 막 간판들 여기저기 막 걸려져 있고 이렇게 약간 오래된 느낌의 상가들이 좀 많잖아요.
네. 네. 네네.
많다? 많지도 않다. 그죠?
네, 많지 않아요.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상가가 입점을 한다고 하고 또 상가도 계약이 되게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 상가 같은 경우에는 부산 시민공원만 찾으시는 분들이 연간 칠백만 명 정도 돼요. 그리고 저희 현장 바로 옆이 부산 진구청이 있습니다. 부산 진구청에 상주하는 인원들만, 근로 인원들만 칠백여 명이 돼요.
네.
그리고 저희 사백육십팔 세대 고정수요까지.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상가가 테라스형 상가로 이렇게 곡선이 동서남북 다 뚫려 있어요.
아, 그렇네요.
그래서 상가가 육십이 호실로 다들 몰려 있어서 음. 외식도 즐기면서 그리고 뭐 커피도 마시고.
음, 그, 그럼 여기가 일 층구겠다, 그죠?
그래서 음. 예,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 점심밥 물어 온다든지 저녁에 회식한다든지, 사실 서면 나가도 회식을 할 수 있겠지만 그쪽에 가는 느낌이랑 바로 옆에서 또 먹는 느낌 또 느낌이 완전 차이가 나잖아요.
네네. 예, 맞습니다. 저희도 지금 뭐 퇴근해서 뭐 직원들하고 이제 간단하게 뭐 저녁 자리 가지려고 해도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상권이 저희가 들어오면은 이쪽으로 많이 몰릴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바로 앞에도 스위트홈이라든지 베르빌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일성 인포 이런 데들 다 있는데 주변에 뭐 없다 보니까 결국에 멀리 가야 되는데 내 집 앞에서 뭐 먹는 부분이 또 느낌 차이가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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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네네네.
아, 근데 여기 일 층에 보다 보니까 여기 개방형 스트리트형 상가인데 여기 눈에 띄는 색감과 디자인과 구색이 있습니다.
네. 네네.
이 노란색은 지금 임대가 끝이 난 거잖아요.
예, 임대가 다 맞춰져 있는 부분이고요. 투썸 플레이스 그리고 식당 삼선이 지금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투썸 플레이스 올라가는 공간이고 이렇게 이 층을 올라가게 되면 반대면으로 넘어왔는데 여기가 그거잖아요.
네.
그럼 테라스인 거고 일 층에서 올라오는 투썸 플레이스가 임대가 확정이 된 거고 그 옆에 테라스로는 식당 삼선.
네네. 네네.
와, 그러면 이거 상가 분양은 어느 정도 됐습니까?
어, 상가 분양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지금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아무래도 상가 같은 경우에는 공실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그쵸.
그래서 식당 삼선이나 투썸 플레이스가 임대가 지금 수익이 확정되어 있으니 이쪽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계약들을 하셨어요.
네. 네.
저희가 추가적으로 어, 다른 프랜차이즈도 지금 임대 구성을 지금 마칠 예정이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은 어, 좋은 기회라고 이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비 수요는 진짜 많긴 확실하겠다.
거기에 플러스 부산 시민공원 재개발 촉진지역 이쪽으로 앞으로 향후 팔천오백 세대가 이제 들어설 예정이거든요. 그 파급 효과는 어마어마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깜빡이는 게 있는데 입주가 언제요?
네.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도 삼월 달 예정입니다.
아, 서로서로 얼마 차이 안 나네, 그죠?
예, 예.
그 모형들 한번 볼까요? 되게 잘생겼습니다, 건물이.
네.
맞습니다.
그거 알죠? 일단은 부산에 보면 잘생긴 건물들 몇 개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좀 잘생긴 건물들이 좀 오래되더라도 오래 랜드마크로 남아있는 건물들이 많은데, 이 또 바로 시민공원 일선에 이렇게 이쁜 건물이 태어납니다.
네. 네.
와, 커튼 월룩으로 해가지고 기깔나네요, 그죠?
맞습니다. 커튼 월 룩으로 해가지고 외관이 굉장히 화려해요. 어, 마린시티의 아이파크라던가 제인스 같은 경우에는 커튼 월로 돼 있어요.
네.
근데 커튼 월 장점도 있지만 단점이 뭐냐면 냉방망이 취약합니다.
그쵸.
커튼 월 룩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 유리 마감이 아닌 콘크리트 위에 유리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냉난방이 취약한 점도 보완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서 보면 좀 재밌는 부분이 일, 이 층이 스트리트형 상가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네.
삼 층, 사 층이 커뮤니티다, 그죠?
네, 맞습니다.
백 개 다 있네요.
네.
공유 오피스, 코인 세탁실, 북카페, 골프 연습장, swimming pool, swimming pool.
네, 수영장이 조그맣게 들어갑니다.
와, 그 다음에 사우나실이랑 샤워실, 피트니스랑 지엑스, 라운지 카페.
네네.
야, 대박이네요.
뭐 삼 층 같은 경우에는 공유 오피스로 북카페, 뭐 회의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들어가고요. 사 층은 이제 운동을 할 수 있는 시설을 특화되게 저희가 뭐 swimming pool이라던가 이제 골프 연습장, 그리고 피트니스 클럽, 그리고 사우나까지 엘리베이터 버튼만 누르면 원스톱으로 즐길 수가 있는 음.
음.
그런 하이엔드 고품격 오피스텔.
그, 그, 그렇네요. 이 정도면 뭐 사실 주상복합 아파트라고 해도 뭐 할 말이 없겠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오피스텔이라고 하면 조경이 없는데 그래도 산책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네요.
네. 예, 맞습니다.
이거보단 좋게 나오지 덜 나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분들이 결국에는 best of best 자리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시민공원을 바라볼 수 있는.
네.
그러면 여기가 아까 식당 삼선이 들어가는 공간이고 일 층은 비어있으니까 이 자리들도 흔히 말해서 꿀자리겠다, 그죠?
맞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봤을 때 어디가 꿀자리가 필요 없이 다 꿀자리일 것 같아요.
동선이 동서남북으로 다 뚫려 있고, 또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A동, B동, 이동 거리가 중앙에 위치해 있어요.
어.
그래서 뭐 어느 상가 하나 뭐 뒤처지는 거 없이 다들 노출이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뭐 여기 건물 잘생겼습니다, 뭐 이거 이렇게 어떻습니다, 이거보다는 그중에 진짜로 이쁜 것도 있을 거고 흔히 말해서 조금 못생긴 애도 있을 거고.
네. 아, 저희는 못생긴 거 없어요.
아.
예, 예, 저희는 없습니다.
<laughs>
저희는 어, 보시면 사백육십팔 호실 다 특장점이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면 만족하실 겁니다.
아우, 이런 자신감 되게 좋습니다.
네.
근데 선호하는 방향은 요 라인 방향일 수밖에 없잖아요.
예, 아무래도 시민공원 view가 나온 타입이라 어. 이쪽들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 건 사실이죠.
여기 제가 서 있는 방향이 북쪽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북쪽에서 보니까 저층에는 view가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테라스 있네요.
네. 저층이라 view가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일 층, 이 층 상가가 들어가는 부분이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가장 낮은 층이 삼 층인데 삼 층이 일반 아파트 높이 한 십 층 정도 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그럼 view 보이겠다, 그죠?
view 나옵니다.
영구 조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층 같은 경우에도 계약이 많이 나왔습니다.
음,
저희 지금 A동, B동, 이 동간거리가 삼십오 미터예요.
네.
그 삼십오 미터 그 위치에 부산 진구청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시선이 가리지는 않습니다.
음, 그 유니트를 보려고 하고요. 팔십사 디 타입이고 여기는 시민공원의 조망이 가능한 세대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거고요. 오피스텔이라 해가지고 현관이 조금 좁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옵니다. 왼쪽에는 흑경이 달려있는 신발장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하부 띄움이 되어 있고 반대편으로 돌아서면 당연히 팬트리가 들어있겠죠. 우와, 팬트리가 좁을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충분한 여유 공간이 됩니다. 영상 내에는 유상 옵션이랑 무상 옵션이 혼재되어 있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하고요. 지금 중문을 들어가기 전에 여기 지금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네.
현재 현관에서는 유상 옵션이 따로 없는 거죠.
네네.
중문을 열고 들어와서 빠른 속도로 구조를 살펴보면 왼쪽부터 마스터룸, 작은 방, 작은 방, 거실, 주방, 화장실, 그리고 스타일러가 이렇게 있고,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들어오자마자 바로 스타일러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삼성이라고 하면 에어드레스겠죠. 어, 그 요런 거 내부 관절도 되게 좋게 되어 있겠다. 팀장님 이거 그대로 나오는 거 맞죠?
아, 네. 네네.
거실을 보기 전에 유상 옵션과 아닌 거를 또 말씀드려보면, 기존 조명, 그냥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아파트의 조명이라 생각하면 되는 부분인 거고, 특화 조명은 레이 조명이라 해가지고 인테리어 요새 되게 많이 하는 거, 그 다음에 라인 조명이라 해가지고 매립 형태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조명이 들어가져 있는 부분이 유상 옵션이라고 합니다. 사실 실제로 돈 주고도 많이 하는 옵션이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일반적인 인테리어보다는 좀 싸게끔 먹힌다고 생각하면 괜찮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 느낌은 제가 어디서 봤는지 기억을 가물가물하다고 생각했는데 S사의 빌리브, 네, 거기서 봤던 느낌인 것 같아요. 층고 높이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아 보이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렇게 우물형 천장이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층고 높이가 조금 더 높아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제가 키가 상당히 큰 사람이기 때문에 어지간한 아파트 손을 뻗으면 되는데 되게 느낌 좋고요. 일단은 이면창이라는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 물론 두 개 동 중에 A동으로 와야지 이제 시민공원 view가 이렇게 쫙 보일 거예요. 이쪽은 그러면 그거겠다.
남쪽.
남쪽이라서 B동이겠다, 그죠?
네네.
음, B동이 보일 거고, 후면부로 해가지고 시민공원이 보이는 세대가 있을 겁니다. 주방을 보게 되면 사실 제가 너무 선입견이 있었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주방도 넓고 거실도 넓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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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이쁘게끔 되어 있고, 또 옵션 한번 싹 살펴보면 이건 선택이다, 그죠?
아, 네. 옵션 선택은 비포인 냉장고 세 대, 하나, 둘, 세 개로 나눠져가 있고요. 옆에 이제 요거는 기본 높이장으로 예, 들어가 있습니다. 유상.
비스포크만 유상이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우리가 아는 여태까지 조합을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된다 이거잖아요, 그죠?
네네네네. 네. 네네네.
아, 이해했습니다. 조리 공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이 집에서는 환기는 걱정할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맞바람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바람구멍이라고 하죠. 창이 워낙 많다 보니까 바람이 쑥쑥쑥 들어갈 거고, 시민공원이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붑니다. 상판 마감재는 기본이 엔지니어드 스톤, 본래 아파트에 들어가는 거고, 그 유상으로 좀 고급형이 이제 세라믹 타일로 해가지고 그 김치 이음 안 되는 그거 말하는 거잖아요.
네, 기본, 네. 네네.
아, 그래, 그런 건 또 옵션이 또 돼야지.
그 통판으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네, 한 판으로 큰 거 좋은 거 쓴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중요 포인트는 되게 이쁩니다. 그냥 주방에서 요리를 하고 이렇게 딱 마주보게 되면은 전면으로 해가지고 시민공원이 이렇게 딱 보이고요. 작은 방은 이런 식으로. 오, 근데 앞만 봐도 아파텔이라고 쳤을 때도 상당히 넓게 빠졌다는 느낌 들고요. 이렇게 붙박이장 기본적으로 나올 거고, 시스템 에어컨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커버들 이렇게 나와져 있는 부분, 이런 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옵션들 보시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이방이고요. 요 방은 조금 먼저 보신 방보다는 조금 더 넓고, 시민공원 바라보는 view는 똑같이 동일하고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약간 이런 화장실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슬라이딩 도어로 돼 가지고 이쁘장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좀 세게 밀어도 댐버 기능이 되어 있는 건식형으로 해서 이렇게 세면대가 들어가 있어서 완벽하게 거의 호텔 느낌을 가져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장실 보시면 이 공간만 보면 어떻게 오피스텔이나 아파텔이라 생각하겠습니까? 그냥 호텔에 왔다. 거울형 수납장들도 호텔에서나 들어가서 보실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가졌습니다. 깔끔하고 이쁘고 요즘 트렌디하게 타일도 상당히 넓은 걸로 사용했기 때문에 매지 라인 별로 없이 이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세탁실. 와우, 타워가 딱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요건 옵션 아니죠, 그죠?
네.
세탁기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부분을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마스터룸이고요. 사실 그 통상적인 아파트의 느낌으로 봤을 때는 마스터룸이 여기에 달려져 있는 게 조금 어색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실제로 생활하시는 데는 오히려 더 이득일 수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마스터룸 사이즈는 솔직하게 말해서 엄청 넓다고 말하면 제가 사기꾼이고요. 그냥 적정하게 보편적인 아파트에 나오는 팔십사 타입 정도 느낌이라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여긴 파우더룸. 옵션이 슬라이딩 붙박이장이랑 미설치 돼 있는 부분인데 별다를 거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절대적인 면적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특별한 디자인이 많이 들어가 있거나 그렇진 않을 건데, 수납 공간도 되게 많다는 부분이 어, 상당히 매력 있는 부분이죠. 부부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은 딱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희가 흔히 딱 그냥 알고 있는 부부 욕실의 느낌인데, 여기서 주요 포인트는 색감도 색감이고 샤워 부스는 이런 거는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타일이 워낙 또 넓은 걸 사용했기 때문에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요즘 가장 트렌디한 느낌, 실제로 돈 주고 인테리어한 느낌의 부부 욕실을 볼 수 있다는 느낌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특별 프로모션 아까 들었어요.
네네네.
그게 뭐예요?
저희가 이전 오픈 기념으로 해가지고 이제 천만 원에 동호수 지정 계약이 가능하세요. 어, 선착순으로 해서 부식이TV 보고 찾아오셨다고 하면은 저희가 또 특별 혜택 드리는 부분이 있으니 이 부분 오셔가지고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등록은 무이자고 계약금은 오 퍼센트.
예.
필요 금액은 입주 때까지 해서 한 이천만 원대만 있으시면은 됩니다. 오피스텔에 대해서 지금 생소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꼭 오셔서 계약하시라는 게 아니고 이런 좋은 정보 한번 얻어 가시라고 저희가 맛있는 커피도 한번 대접하고 할 테니까 오셔가지고 집도 한번 구경해 보시고 앞으로 부산 진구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에 대한 미래 가치도 한번 상담 받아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커피 맛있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손 한번 만들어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